짜잔! 자, 오늘 8월 15일 금요일인가요? 아, 금요일이네요. 어저께 충주에서 잤죠. <clears throat> 서충주에서 잘 자고 나왔습니다. 예, 잘 자고 나왔고, 여기 음성 소이면 한 12km 떨어져 있습니다. 12km 떨어진 데서 평촌 가는 거 12만원짜리 잡았습니다. 요게 8만원에 떠가지고요. 예, 8만원부터 9만원, 10만원, 11만원, 11만 5천원. <laughs> 왜 8만원부터 올리는 거야 도대체? 어? <laughs> 자, 아무튼 예, 그렇게 키워서 12만원 잡았고요. 예, 요거 잡고 일단 평촌 들어가서 저녁 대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서충주에서 큰 거 잘 잡고 시작하니깐요. 오늘도 열심히 해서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하도록 할게요. 자, 갑니다. 뿅! 완전 시골길 뚫고 갑니다. 아, 근데 요거 가다 길 잘못되면 큰일 나는데. 자, 안전히 가겠습니다. 뿅! 짜잔! 자, 평촌 도착했습니다. 4시 반 도착, 1시간 반 운행해서 왔습니다. 처음에 1시간 40분 찍혔었는데요. 길이 뭐 하나도 안 막히고 잘 왔습니다. 잘 왔고요. 평촌 4시 반 콜창 아직 안 봤습니다. 탁송이 아마 없을 것 같아요. 휴일이라서. 탁송이 있으면은 빠르게 하나 잡고 어디 튀어나가면 가장 좋긴 한데, 그 원래 또 평촌은 나가는 콜이 잘 없습니다. 탁송이요. 나와도 수입차 정비한 것들, 근교로 가는 거, 그 정도 콜만 있고, 나가는 콜은 잘 없죠. 자, 일단 와, 햇빛이 뜨겁네요. 햇빛이 뜨겁습니다. 자, 콜창 보고, 밥도 안 먹고 나왔으니까요. 밥 먹어도 되고 상황을 판단하고 나타나 있습니다. 자, 이따 볼게요. 뿅! 짜잔. 자, 밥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은 짱어덮밥 맛있게 먹을게요. 뿅! 짜잔. 자, 밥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맛있게 먹고 나왔고요. 콜만어로요, 카카오 제휴콜 잡았습니다. 상계동 가는 거 6만 얼마였지? 63,000원인가 64,000원이었는데, 네, 64,000원이네요. 상계동 가는 콜. 운행 시간은 53분 찍혀져 있어요. 예, 상계동 완전 북부죠. 예, 거의 뭐 의정부랑 똑같습니다. 예, 쉽지 않은데 이 시간에는 뭐 주면 타야죠. 예, 이 시간에는 콜 없으니까요. 예, 상계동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자, 가서 볼게요. 뿅! 짜잔. 자, 상계동 6시 15분 도착했습니다. 50분 운행해서 왔고요. 예, 잘 왔습니다. 외곽 타고 오니까 생각보다 빨리 오네요. 예. 아이고야. 예. 여기 공원에 잠깐 앉아 쉬겠습니다. <laughs> 왜 이렇게 오늘, 아, 확실히 밖에서 자면 피곤해요. 예, 밖에서 자도 피곤하구나. 예, 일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자, 상계동 여기 이제 뭐 의정부, 남양주 뭐 요런 데 콜 나오겠죠. 뭐 이제 북쪽 콜 나와도 타야죠. 뭐 휴일이고 쉬는 날이고 하니깐요. 나오는 대로 또 골라 타겠습니다. 자, 콜 잡고 나타나겠습니다. 조금만 쉬었다 잡을게요. 자, 이따 봐요. 뿅. 짜잔. 자, 카카오로 19,000원짜리 여기 상계 가는 거 하나 잡았습니다. 요거 후딱 하나 탈게요. 자, 갑니다. 뿅. 짜잔. 자, 후딱 하나 탔고요. 마치자마자 로지가 잡해줬습니다. 다산 가는 거 30,000원짜리. 여기 위에 백운계곡 위에서 나온 콜이네요. 별로 이렇게 올라가라고. 와, 자, 올라가서 타겠습니다. 자, 계곡에서 역시 콜이 나오네요. 갑니다. 뿅. 짜잔. 자, 다산 도착했습니다. 7시 10분 도착, 20분 운행해서 왔습니다. 두 콜을 따당 아주 잘 탔어요. 이 전콜은 7분 운행하고 요번 콜도 20분에 3만원 잘 탔죠. 그리고 착지가요, 여기서 저거 넘어갈 수 있는 길이죠. 예. 구리 쪽에 완전 딱 붙어있는 다산입니다. 예, 하기 때문에 돌다리로 이동할게요. 돌다리까지 1.5km네요. 예, 1.5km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다산보다는 구리 돌다리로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해서 다음 콜 잡고 또 나타날게요. 연휴라서 그런지 확실히 조금 일찍부터 콜이 확실히 있어요. 예, 원래는 이 시간대 콜 타기 쉽지가 않은데, 잘 타고 다니고 있죠. 자, 돌다리로 넘어가겠습니다. 갑니다. 뿅. 짜잔. 자, 여기 구리 돌다리 넘어왔고요. 구리 돌다리는요, 구리 전통시장 찾아오면 됩니다. 전통시장 앞에가 1번 먹자입니다. 1번 먹자. 자, 그리고 와서 한 5분 만에 카카오가 의왕 내손동 가는 거 36,000원 줬습니다. 단가가 빠진 단가죠. 40분에 찍혀있어요. 40분에. 빠진 단가인데 바로 옆에서 줬고, 또 카카오가 줬으니까요. 타고 가겠습니다. 구리가 지금 현재 콜이 없습니다. 콜 수요 지도가 그냥 미색이에요. 미색. 노란색도 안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요거 타고 일단 빠져나가겠습니다. 자, 갑니다. 뿅. 짜잔. 자, 의왕 내손동 도착했습니다. 안양 같은 곳이죠. 평촌역과 인덕원역 사이쯤이에요. 그래서 인덕원으로 갈지 평촌으로 갈지 결정을 해야 됩니다. 인덕원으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 인덕원이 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35분 운행해서 왔습니다. 35분 운행해서 왔고 8시 5분 도착 맞나요? 8시 5분 도착. 자, 인덕원으로 움직여서 인덕원 다음 콜 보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뿅. 짜잔. 자, 인덕원 박스로 들어왔고요. 콜 잡는데 한 10분 정도 걸렸습니다. 확실히 연휴라서요, 박스에서 콜이 없습니다. 외곽으로 돌아다녀야 되고, 사이드로 돌아다니는 게 맞는 날이네요. 아까 구리 돌다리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한번 맞춰서 해보려고 하는데요. 쉽지 않죠. <laughs> 자, 일단은 수원 가는 거 3만원째 잡았습니다. 요거 수원으로, 아, 여기 횡단보도 없지. 아, 빙빙 돌아야 되네. 잘못됐네.
자, 일단 이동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뿅. 짜잔. 자, 수원 매교동 푸르지오 아파트 왔습니다. 28분 운행해서 왔고요. 9시 10분 도착했습니다. 잘 왔습니다. 수원 콜창 봤는데 수원도 콜이 없네요. 권역 동네는 콜이 없다. 예, 만만치 않습니다. 예, 만만치 않고 현재까지 매출 한 30 찍은 것 같죠. 예, 30 정도 찍었고 한 4, 5시간, 아까 밥까지 먹었기 때문에, 예, 5시간을 채 일 안 했어요. 예, 채 일 안 했는데 30 찍었으면 잘 찍었죠. 예, 근데 지금부터가 좀 문제일 것 같아요. 지금부터가 외곽으로 어디 좀 싹 한번 빠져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면은 매출 잘 만들어주고 좋을 것 같은데요. 예, 외곽 싹 빠져나가는 콜이 있어야지. <laughs> 아, 이게 자꾸 이게 동네에서 지금 두 콜을 다 가성비가 빠지는 콜을 탔죠. 예, 30분에 3만원, 뭐 35분 운행에 36,000원, 예, 가성비가 빠지는 콜을 탔기 때문에. 근데 지금 현재 상황이, 예, 동네에서 타는 콜들은 다 이런 콜밖에 없어요. 예, 어쩔 수가 없다. 예, 그거라도 잡아 타는 게 지금 쉬운 게 아니다. <laughs> 이런 상황입니다. 자, 여기 지금 매교동이기 때문에 인계동이 바로 옆이죠. 근데 인계동 들어도 뭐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일단 들어가야죠. 예, 일단 콜 잡고 또 나타나겠습니다. 자, 이따 볼게요. 뿅. 짜잔. 와, 인계리 역시 쉽지 않죠. <laughs> 기사님 수 120명 있습니다. 120명. 120명 있고요. 콜 잡는데 10분, 한 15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15분 정도 걸렸고, 인계에서 나오는 콜을 잡은 것도 아니고요. 예, 광교에서 콜만원 안산 들어간 거 35,000원짜리 바다에 떨어진 거 잡았습니다. 예, 카카오 제휴콜이에요. 가서 예, 카카오콜로 돌려서 타겠습니다. 점수는 중요하니까요. 예, 야, 진짜 오늘 연휴 아마 토요일처럼 콜이 나오는 분위기일 것 같아요. 그래서 한 11시까지는 콜이 뭐 이렇게 어물쩡어물쩡 나오다가 11시부터 콜이 좀 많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젊은 애들은 엄청 많습니다. 젊은 사람도 많기 때문에 일단 11시 되면 콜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삥콜 위주로 많이 나오겠죠. 예, 그래서 안산콜로 잡고 들어간 다음에요. 예, 나머지는 안산에서 안산 권역에서 삥콜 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광교로 점프할게요. 뿅. 짜잔. 자, 초지동 도착했습니다. 28분 정도 운행해서 왔습니다. 예, 고속도로 타고 수인산업도로 타고 쭉 왔죠. 10시 15분 도착했습니다. 와, 근데 콜이 바닥 콜이 한두 개씩밖에 안 떨어져 있네요. 아, 토요일보다 콜이 더 없습니다. 예. 아, 일단 11시 돼도 콜 안, <laughs> 이 정도면 안 나올 것 같은데. 아, 다들 놀러 갔나 보네. 길은 하나도 안 막혀요. 예, 차들이 길에 차가 없습니다. 예, 진짜 다 놀러 갔나 봐요. 예, 아, 죽겠네. 계속 가성비 안 나오는 3만원, 35,000원짜리 타고 다니고 있어요. 예, 근데 뭐 지금 상황에 뭐 요거라도, 예, 타야 되는 상황인 거죠. 안산에서 삥콜을 좀 타려고 들어왔는데 바다에 콜이 삥콜 하나도 없습니다. 예, 일단은 요 초지동 박스랑 고전 박스 보면서, 예, 콜 뜨면 한번 또 잡아보겠습니다. 자, 이따 보겠습니다. 뿅.
짜잔. 자, 초지동 박스 들어오자마자 여기 서서갈비에서 세술동 가는 거 2만원짜리 로지로 떠서 잡았습니다. 예, 그래서 세술동 금방 가니깐요. 타고 들어왔다 후딱 나오겠습니다. 자, 갑니다. 뿅. 짜잔. 자, 세술동 이지더원 도착했습니다. 10분 운행해서 왔습니다. 예, 역시 로지콜은 가면 항상 대기죠. 한 3, 4분 정도 대기하고 오셔서 계산하는데도, 예, 계좌이체 하시는 분들 좀 먼저 <laughs> 하면 안 되나? 아, 주차까지 다 하고 나면은 그때 계좌이체 한다고 그러고. 아, 참 진짜. 자, 아무튼 마무리 잘했습니다. 마무리 잘했고 현재 시간 10시 딱 38분, 예, 40분 다 됐네요. 아, 콜 엄청 없습니다. 아, 뭐 콜이 이렇게 없어. 아, 일할 맛 안 나네요 진짜. 아, 아까 전까지 매출 잘 찍어서 야, 좀 따박따박 열심히 타면은 뭐 금방 매출 찍겠다 생각했는데요. 예, 그 뒤로 뭐 매출 찍기 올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2만원, 3만원 계속 이렇게 타면서. 예. 연휴라서 세솔동에서 기다려도 콜이 나올 수도 있긴 한데, 예. 한번 보겠습니다. 예, 잠깐 기다려봤다가 없으면은 신도시 점프하고요. 예, 세솔동 나오면 콜 잡겠습니다. 자, 이따 보겠습니다. 뿅. 짜잔. 자, 여기 세솔동 박스로 들어왔고요. 예, 들어오자마자 오, 웬일로 카카오가 맞춤을 고잔동 가는 거 25,000원짜리 좋습니다. 아주 thank you입니다. 콜이 너무 없어요. 예, 콜이 완전히 <laughs> 야, 콜이 이렇게 없나? 아, 이 정도라고. 아무튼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근데 맞춤 잘 받았죠. 예, 타고 가겠습니다. 갑니다. 뿅. 짜잔. 저희 고잔동 같은, 아니죠, 와동 같은 고잔동 도착했습니다. 20분 운행해서 왔습니다. 아, 요게 안산에서 요 코스가 가장 안 좋은 코스예요. 예, 세로 방향으로 신호 다 받고 내려오는 코스. 20분 운행해서 왔고요. 11시 10분 도착했습니다. 자, 여기서는 중앙동까지는 멀지가 않아요. 그래서 중앙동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배가 또 출출한 것 같네요. 예, 중앙동 떡볶이 순대? 예, 떡볶이 순대 먹고 싶습니다. 자, 일단 이동한 다음에 또 콜 보겠습니다. 아, 콜이 너무 없으니까 <laughs> 진짜 일할 맛 안 나네. <laughs> 바다에 콜이 이렇게 없나요? 아, 자, 아무튼 갑니다. 뿅. 짜잔. 자, 떡볶이 순대 하나 먹었고요. 예, 콜 엄청 없네요. <laughs> 엄청 없습니다. 엄청 없다가 <laughs> 반달성 가는 거 복귀콜 27,000원짜리 잡았습니다. 예, 요거 타고 복귀해버리겠습니다. 예, 그럼 뭐 12시 마감이니까요. 복귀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콜이 아예 없네. 예. 자, 갑니다. 뿅. 짜잔. 자, 반달성 도착했습니다. 아티스트 큐브 1차. 제가 전에 살던데 바로 옆 건물입니다. 잘 도착했고요. 한 15분 정도 운행해서 왔습니다. 예. 야, 근데 콜이 이렇게 없나? <laughs> 아, 진짜.
야, 완전 또 조기 퇴근해야 되네요. 야, 오늘 충주에서 스타트 안 했으면은 완전 개판 될 뻔했네요. 예, 일할 수도 없는 날이었네. 야, 연휴 이렇게 콜 없어요. 예, 이렇게 애들 많이들 놀러 들어가나. 아, 팔자 참 부럽습니다. <laughs> 자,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복귀하고 마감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예, 이제 들어가고 빠른 복귀예요. 1시도 안 됐습니다. 12시 지금 한 10분 됐나? 그런 것 같아요. 10분, 15분? 근데 뭐 의미가 없어요. 예, 아까 떡볶이 먹으면서 아이, 복귀 콜 뜨면 복귀 하련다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떠서 타고 들어왔고요. 예, 들어가서 어제 오늘 거 밀린 거 편집이나 빨리 하고, 예, 그냥 쉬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뭐 괜히 꾸역꾸역 해봤자 촬영만 떨어지고, 예, 매출도 안 올라가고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마무리하고 올라가겠습니다. 자, 올라갑니다. 뿅! 짜잔! 자, 금요일날은 잘 복귀했습니다. 오늘은 현재 이제 일요일 오후입니다. 금요일날 복귀하고 토요일하고 쉬었고요. 금요일날도 그렇고 토요일도 그렇고 야, 연휴 그냥 콜창 완전히 그냥 박살 나 있습니다. 예, 콜이 너무 없죠. 금요일 같은 경우도 제가 그 전날 충주에서 죽은 다음에요. 예, 충주에 스타트해서 안양 가는 콜을 12만원째 잡고 스타트를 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저녁 9시까지 매출을 30만원을 만들었었죠. 예, 9시까지 매출 30만원 만들었기 때문에 좀 새벽까지 하면 한 50만원 찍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예, 완전 오판이었죠. 예, 연휴라서 콜이 없어도 뭐 너무 없었습니다. 예, 너무 없어서 12시까지 40만원 매출 만들고, 예, 그리고 그냥 복귀를 바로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목요일날, 예, 충주에서 죽은 다음에 충주에서 스타트한 게 그나마, 예, 아마도 만약 금요일날 그냥 대리로만 시작을 했으면은, 예, 매출 만들기가 <laughs> 너무나도 힘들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오히려 좀 잘 됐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모텔비를 4만원 썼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이렇게 일할 때 이렇게 생각을 해요. 4만원 쓰면은 이제 1박 2일로 잡으니까 이틀치 일을 하는 거잖아요. 이틀치 일을 하기 때문에 모텔비 쓴 거를 하루에 2만원씩, 2만원씩 <laughs> 비용이 들어갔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그렇게 하면은, 그게 훨씬 더 효과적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안산에서, 금요일처럼, 연휴여서 콜이 이렇게 없을 때 스타트 시켰으면은 뭐 30만원 매출 만들기도 쉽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어려웠었겠죠. 탑승콜도 없었고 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지금까지 뭐 휴가철이다, 이번 연휴다 해서, 아주 콜이 없고 힘든 시간들의, 나날이었죠. 휴가철에는 뭐 강원도 가서나 매출 만들 수 있었을 거고요. 요번 연휴도, 만만치 않습니다. <laughs> 진짜 만만치 않아. 어제도 원래 일을 하려고 했었거든요. 일을 하려고 했었는데 <laughs> 콜창을 보는데 와, 10km 반경에 바닥콜 한두 콜 떨어져 있어요. 거의 뭐 일을 할 수 없는, 그런 콜창이어서, 그냥, 쉬자 <laughs> 라고 생각하고 쉬었고요.
그리고 이제 내일부터는 이제 탁송은 많이 올라오기 시작할 겁니다. 내일부터 탁송이 올라올 거고, 휴가철 이제 연휴가 다 끝났기 때문에요. 내일 월요일하고 화요일까지는 대리콜은 없을 거예요. 왜냐면 또 마찬가지입니다. 연휴를 보내고 난 다음에는 또 바로 또 수요일자리가 없기 때문에 좀 어려움이 있을 거고요. 대신에 이제 돌아오는 주에 이제 수요일부터는, 수목금부터는 이제 대리콜이 올라오기 시작하고, 지금부터는 이제 다음 주면은, 요번 주 말고 다음 주는 이제 8월 마지막 주잖아요. 8월 마지막 주, 또 이제 9월부터는 또 골프 시즌이 시작되기 때문에 9월 달부터 12월 달까지, 중간에 이제 추석 한 번 있죠. 추석 때 빼고 나서는 계속해서 우상향으로 콜이 좋아질 거니까요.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내일부터는, 내일하고 모레 탁송 좋습니다. 연휴까지 있었기 때문에 연휴 때 이제 못 보냈었던 탁송 콜들이 올라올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내일 아침 9시에 남양에서 안성 들어가는 확탁 하나 잡아놨어요. 아까 일어나서 콜창 보다가 보니까는 이렇게 8만원짜리 콜 하나 미리 잡아놨습니다. 바닥에 막 한참 떨어져 있었어요. 세 콜짜리였습니다. 8만원짜리 2개, 10만원짜리 하나. 10만원짜리는 어디에요? 25톤짜리. 완전 확탁이죠. 그래서 그거는 제가 못 잡기 때문에 빼고 8만원짜리 잡아놨습니다. 그리고 나면은 이제 제가 이제 여기 보면 맨 상대방 미양으로 되어져 있죠. 미양면으로 해놓고 그 계속 놔두고 보는 거예요. 놔두고 봅니다. 그냥. 보다가 혹시라도 뭐 오전 콜이나 또 뜨는 게 있으면은 미리 예약을 잡을 수 있으면은 좋겠죠. 안 나오면 뭐 내일 가서 잡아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안성 미양면 같은 경우는 나쁘지 않고 좋습니다. 탁송으로는 착지가 좋은 곳이에요. 미양면 이쪽이 특장이라든지 확탁이 잘 나옵니다. 확탁이 잘 나오는 곳이기 때문에 또 안 되면은 뭐 공도까지 거리가 좀 있더라도 공도로 점프하면 또 롯데랑 AJ 셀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고 내일 한번 스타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요일하고 일요일날 이틀 동안 푹 쉬기 때문에요. 내일 월요일부터는 탁송이랑 화요일날 월환 탁송이 좋을 거고요. 수목금 대리가 좋기 때문에 다음 주부터는 또 이제 바짝 피치 올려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연휴 쉬시는 분들 많이 푹 쉬시고요. 이제 내일부터는 또 이제 콜차이 좋을 거니까요. 힘든 시기를 아주 어렵게 보내왔죠, 우리가. 하기 때문에 이제 다시 이제 좋은 시간이 올 거니까요. 열심히 해서 화이팅해서 좋은 결과 내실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마지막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일요일날 푹 쉬시고 내일 또 힘차게 화이팅하는 모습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자, 그럼 인사드릴게요, 여러분들. 빠이!